하실 걸로 하겠습니다.
야, 이 나이트 가면 나 바지를 갈아입고 와야 되나?
여기 나이트를 제가 가봤는데 동해안부 공무원분들 모시고 럭스 우리 하시는 분들 모시고 아무도 가자 좋은 데에서
야, 카메라 화면으로 보니까 더 멋있게 생기셨네. 완전 미남이시군.
이런 음악이 아니라 막 이런 음악이 나오니까 쳐다만 보고 마는 거야.
어이! <laughs> 엄청 유연하십니다. <laughs>
박수도 연습을 해야 되는데.
아니,
세종대! 와! 국제적으로 해야죠, 국제적으로. 세종대. 킹! 아, 세종대 킹 다시 한번 할까요? 그거는 우리 선배님한테 얘기할게요. 무슨 말인지 몰라요. 근데 주워 먹을 게 없네. 이것만 나오네.
많이 나왔어요. 잠도 안 주무시고.
새우깡이라도 들고 와갖고 습관이 새우깡. 하면 이게 또 이게 식단 맛으로 이게 마시는데.
이거 말을 한 여기까지 오는 건데.
아니, 그거는 그렇긴 한데요.
진짜 이게 뭐 살아생전에 한 번 더 올지 말지 이런 거지 뭐.
그러니까 아니 거의 힘들라고 보시면 돼요.
근데 한 번 간 데를 안 가게 되더라고요.
예.
저도 사실 이번에 백두산도 뭐 간다 이래가지고 가봤으니까
예, 맞아요. 이왕이면은 안 간 데를 가고 싶어하는 게 그 기본 심리니까 내년에는 아주 여기 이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.
뭐 어디 간다 이러면 안 간 데가
예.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 그리고 인원도 사실 걱정했어요. 너무 이렇게 재미없게 분위기가 서먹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외로 괜찮아요. 교수님 어떠세요? 제 평은 괜찮았죠?
너무 적어도 문제지만 또 너무 많으면 이렇게 분산되니까.
네. 오히려.
네.
그런 의미에서 건배 한번 하실까요? 우리 교수님 건배 저희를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.
너무 많으니까. 고기만두를 오시면 마찬가지지만 말씀을 제일 싫어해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
선생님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데서는 그냥.
제가 선배님들한테 혼나는 경우가.